안녕하세요, Awesome입니다. 저 오늘 윗세오름 가려고 왔거든요. 근데 주차장에 못 들어가니까 이 갓길에다 이렇게 주차를 해놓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갓길에 주차하면 한 시간이 더 지체돼요. 전 제설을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넓은 주차장을. 아니, 그 위에 주차장을 빨리 제설을 하면 되지. 어리목 주차장 만차. 그래갖고 막은 거였구나. 아이, 나는 제설 안 한 줄 알았지. 아이젠 꼈어요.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 다 눈 구경하러 왔나 보다. 빨리빨리 가야지. 작년에, 작년에 그땐 도영이랑 같이 왔었거든요. 그때도 주차장을 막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갓길에 세웠어. 왜 갓길에 세우라고 할까? 주차장도 텅텅 비었는데 올라오고 봤더니만 촬영이라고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무슨 촬영을 해 짜증나게 하고 갓길에 세워서 도영이랑 이렇게 걸어서 막 윗세오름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여기에 이제 스태프 그 무슨 카메라가 엄청 많았어요. 아무튼 촬영한다고 어? 왜 막아놨지? 막 이러고 시간이 지나서 봤더니 이 촬영이 그 우리들의 블루스, 이때 여기 김혜전 선생님이랑 이병헌 씨도 있었던 거죠. 근데 어머 어머 이게 우리들의 블루스 촬영이었구나 또 그러면서 아, 그때 한번 봤으면 인사라도 할걸 <laughs> 그랬어요. 여기서 그랬어요. 여기서. 다 아시겠지만 여기만 힘들면 끝. 여긴 진짜 천국. 아휴, 가야지 가야지.
위에 진짜 멋있습니다. 올라가십시오.
너무 예뻐서 아무 말도 못하겠어. 한라산이 한라산 했네. 너무 멋있다 진짜로. 아씨, 너무 오길 잘했네요. 너무 예뻐. 바다 같아, 모래 해변. 우와, 너무 예뻐. 아, 진짜 멋있다. 아, 다 왔습니다. 아, 예쁘다. 아, 세상에. 저 앙상한 가지에 어떻게 그냥 눈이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아, 다 왔는데 너무 개운하네요. 춥지도 않고. 아, 아, 너무 예뻐. 아름다워. 진짜 아름다워. 내가 피워줘야 되겠다. 너무 아름답네요.
저 까마귀들이 그냥 먹을 거 달라고. 아, 이거 좀 봐. 아, 너무 멋있습니다. 와, 사람 엄청 많네요. 줄이 짧길래 저기에서 사진 한 장 찍을까 봐요.
대한 쓰레기는 어리목 탐방로 입구에 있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봐. 너무 예쁘잖아. 전 여기까지만 갈까 봐요. <laughs> 아, 나 저기까지 못 가겠어. 힘들어. 아, 예쁘다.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남벽. 아, 여기서 누가 사진 한 장 딱 찍어줘야 되는데. 아, 아무튼 예뻐, 예뻐. 너무 예뻐. 윗세오름 짱. 미쳤어. 할 말이 없어. 너무 예뻐. <laughs> 너무 예뻐. 정신을 똑바로 차려. 아, 대박이다. 진짜로. 아, 너무 예쁘잖아. <laughs> 너무 예뻐. 아, 아, 진짜 미쳤어. 너무 멋있잖아. 야, 씨. 진짜 미쳤다. 미쳤다. 그냥 가려고 했는데 이번에 대기실 새로 생겼잖아요. 어, 거기 한번 들어갔다 올까 봐요. 얼마나 깨끗하고 따뜻한지. 우와, 이게 얼마나 온 거야. 대기실 좋네요. 넓고 여기 히터도 틀어줘요. 대박. 아, 너무 힘들어. 라면 맛있겠다. 아, 좀 쉬었다가 갈게요. 근데 여기 대피소에 음식물 쓰레기통 생겼나봐요. 대박. 밖에 있나봐요. 대피소 옆에 있나봐요. 그러면 쓰레기가 더 많아지지 않을까요? 저 이제 내려가요. 아, 역시 내려갈 때 너무 추워. 이거 좀 보세요. <laughs> 너무 멋있지 않아요? 무슨 화석 같지 않아요? 아, 너무 예쁘지? 아, 이제 빨리 내려갈까 봐요. 배도 채웠고 산도 실컷 봤고 정말 눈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다음 눈 올 때 또, 또 올 거예요. 백록담은 너무 힘드니까 저는 윗세오름 진짜 왕추천. 윗세오름 최고! <laughs> 진짜 너무 예뻐. 이거 진짜 진짜로 봐야 돼. 진짜로. 아셨죠? 저는 빠르게 하산합니다. 안녕!